카니발 차량의 꾸준한 인기로 4.5세대 카니발까지 출시되면서 그에 따른 카니발 용품들도 무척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수많은 용품들 중 루프 박스 빠질 수 없죠. 루프 박스는 구매 후 5에서 6년 사용할 제품이 아니고 차량 폐차 시까지 사용할 제품으로 이슈와 중고 판매가 등 꼼꼼히 확인하셔야 하고 실제 제품을 꼭 작동해 보시고 선택하여 주실 것을 권장합니다. 루프 박스 후면에 보조 브레이크 등 LED가 탑재된 루프 박스 중 최초로 시도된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 박스이며 그 인기만큼 타사 상품들이 LED가 들어오는 루프 박스를 출시 중인데요. 국내 최초 루프 박스의 LED 탑재 양문 독립개폐 일체형 최초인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 박스 모방할 수 있지만 그 기술력은 따라올 수 없습니다. 주행 중 카니발 차량의 하이리무진으로 착각할 만큼 싱크율을 보여줬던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 박스가 버튼식이었던 문여닫이 방식에서 터치식으로 리뉴얼되며 외관이 하이리무진과 100% 되었습니다. 전용 카드와 핸드폰으로 루프 박스를 손쉽게 여닫을 수 있는 방식으로 또 한 번 기술력에 놀라게 됩니다. 차량과 완벽한 밀착을 위해 장착 전 roof rack 2개는 탈거가 되고 선루프 차량도 휴지를 제거 후 장착이 가능하며 차량 지붕 위에 보강재를 루프 박스 밑면에는 쿠션을 부착해드린 후 진행됩니다.
제가 루프 박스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무려 80kg 하중에도 견딜 수 있다는 거 튼튼하게 제작했답니다. 소재는 FRP로 만들었다는 것도 참고해주세요.
국내 FRP 제품 중 루프 박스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을 가졌으며 저희 매장은 대형 창고형 매장으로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 박스 정컬러 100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장착 중 하자 발견 시 바로 루프 박스를 교체하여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샤크 안테나를 위로 올렸을 때의 총 높이는 약 2045mm로 2.1m 표시된 곳은 대부분 통과가 가능하고 주행 시 확인을 잘 하시고 운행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대원지프랜드는 날씨와 상관없이 실내외 장착을 동시에 진행 중에 있어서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으며 저희 매장 아닌 다른 곳에서는 넉넉한 재고 보유가 어려운 곳들이 있기에 루프 박스 단차 조정 및 AS 관련 사후 처리가 어려워서 지방에서도 본사 매장에 방문하여 장착하고 있습니다. 선루프 차량도 휴지를 제거 후 루프 박스 장착이 가능하며 넉넉한 수납 공간을 위해 선루프를 포기하시고 루프 박스를 올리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계세요.
기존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도 완벽했지만 버튼을 없애 외관을 더욱 하이리무진으로 보이게 만들어 이보다 더 완벽한 루프박스가 나올 수 있을까 합니다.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신형 루프박스를 설치하시면 전용 카드 2장을 증정해 드리고 있으며 터치 위치는 루프박스 중앙 부분이며 루프박스 안 도어 스트라이커를 기준으로 터치해보시면 금방 적응되셔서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항상 소지하고 다니시는 핸드폰이 없는 경우 차량 안의 전용 카드는 수납하시고 사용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아요. 좌측 우측 4개 가스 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4개의 가스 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한 개의 통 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주고 야간에도 적재물 수납이 편리하도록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LED 조명이 점등, 문이 닫히면 자동으로 LED 조명이 소등됩니다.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를 왜 프리미엄급 루프박스라 하는 이유 바로 내장재에 있죠. 고급스러운 버건디 컬러로 마감되었으며 이중 마감 처리로 위생적입니다. 신차 출고 후 바로 저희 매장으로 또는 시간적으로 거리적으로 여의치 않으신 고객님들께서 탁송으로 의뢰를 맡기시고 계시며 다양한 방법으로 장착이 가능한 점 참고해주세요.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는 주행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벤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저희 매장으로 루프박스를 장착하시러 방문 중이신 고객님들께서 다양한 용품들을 함께 추가로 장착을 진행 중이시며 그중 사이드 스텝을 가장 많이 추가로 장착을 진행 중이시고 차체가 높은 RV SUV 차량의 사이드 스텝은 이제 필수가 되었죠. 사이드 스텝은 미끄럼 방지, 문콕 방지, 측면 추돌 시 차체 보호 역할과 노약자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는 RV SUV 차량의 필수품입니다. 이처럼 같은 카니발이지만 어떻게 튜닝을 하느냐에 따라 확 달라지는 카니발 차량의 다양한 용품으로 dress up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양문 독립계폐 일체형 최초 루프박스, LED 보조제동 등 탑재 최초 루프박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입니다. 1년여의 긴 준비 기간을 거쳐 국내 최초 튜닝협회 인증을 받은 보조제동 등 LED tail lamp 탑재로 완벽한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연출되었습니다. 차량 후면에 브레이크 등이 3개가 들어오면 불법이 되기 때문에 차량의 상단부에 있는 브레이크 등의 아크릴 마감 캡으로 씌운 후 장착이 됩니다. 자동차 등록증을 가지고 방문해주시면 저희가 보조제동 등 전산 등록을 해드리며 가져오시지 않으셨거나 자동차 등록일이 며칠 안 되면 차량 번호 전산 조회가 되지 않아 QR코드만 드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때는 저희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보시고 QR코드를 붙여주세요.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는 어닝 장착용과 어닝 미장착용 제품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으며 만약 미장착용 루프박스를 선택 장착 시 차후에는 어닝을 장착하실 수 없습니다. 이 점 숙지하시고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바라며 어닝 탈거 후 자동 세차를 권장해드리며 여의치 않으신 경우에는 자동 세차 후 꼭 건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문 독립 개폐 일체형 최초 루프박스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로 나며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또한 주차 방향 걱정 없이 좌우 어느 곳에서도 적재물 수납이 용이합니다. 그래비티 정품 사이드스텝과 GSC 북미 수출형 사이드스텝은 통알루미늄 브라켓을 체결하여 내구성이 뛰어나 많은 고객님들께서 선택하시는 사이드스텝입니다. 비스콘티 LED tail lamp는 웅장한 익스테리어 효과뿐만 아니라 후면부 시야 확보가 되며 국토교통부 합법인증 상품입니다. 이처럼 대형 창고형 매장인 대원지프랜드에는 루프박스처럼 부피가 큰 상품에도 다양한 상품을 다량 보유 중이며 판매와 장착을 동시에 진행 중이며 당일 예약 즉시 장착 가능합니다. 장착하시는 대기 시간 동안 저희 매장의 두 곳의 넓은 대기실에서 음료와 영화 관람을 이용하셔도 되고 주변에 스타필드, 킨텍스, 주주동물원 등 나들이할 장소들이 많이 있으니 나들이 하시는 기분으로 방문해주세요. 기술력이 집약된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는 사용하실수록 제품의 진가를 더욱 발휘하며 차량 열처리 공법으로 루프박스를 도장 차량 컬러와 동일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프리미엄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입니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루프박스는 실제 꼭 작동해보시고 선택하실 것을 권장해드리며 대원지프랜드 주차장에는 4세대 카니발, KA4 스노우화이트 펄 차량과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오로라블 펄 차량에 풀 튜닝된 샘플 차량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루프박스 RV SUV 차량용품 총판 대원지프랜드에서 장착하세요.
돈 낳는다고. 문자 보낼 때 센서 망가지 같이 보낸다고 그랬어. 없어.